목소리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발성장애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 특히 선, 생님과 같은 특정 직업군에서 흔히 발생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하지만 발, 성장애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다. 오늘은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발성장애의 원인. 발성장애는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다. 몸 자체의 원인이 거나 기능적인 특성으로 인한 것들이다. 몸 자체의 원인은 다음과 같다. 결절, 폴립, 후두염, 위산역류로 발생하는 모든 경우 기능적인 특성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잘못된 목소리를 사용하였을 경우 목 근육의 장력 비록 발생장애는 심리적인 질병은 아니지만 스트레스와 불안정한 정신 상태가 상당한 영향을 끼침으로써 나타난다. 일상생활이 기능적인 이유로 야기되는 발성장애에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방법. 발성장애의 치료 방법은 원인에 따라 다르다. 일반적으로 의사들은 발성 안정과 언어 회복 치료를 지시한다. 어떤 경우에는 수술이 치료에 포함될 수 있다. 몸 자체의 이상으로 인해 발성장애가 생기는 경우에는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전문의의 진단이 필요하다. 발성장애에 대한 자연요법. 다른 종류의 질병 치료와 마찬가지로 발성장애를 치료하려면 성대에 충분한 휴식을 주고 지나친 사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물과 같은 액체류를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 차 차를 마시는 것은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것에 효과적이고 맛있다. 첨가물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허브를 대량으로 구매해두는 편이 좋다. 이 치료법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한 달 동안 매일 두 잔의 차를 마셔야 한다. 그 후 이 주간 휴식을 취한 후 다시 차를 마시기 시작한다. 재료 본인이 선택한 허브의 일 티스푼, 십 그램, 끓는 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꿀, 기호에 따라 방법. 주전자에 허브를 놓고 물을 칠 분 동안 끓인다. 그 후 필터에 거르고 컵에 담는다. 꿀로 단맛을 내고 차를 즐긴다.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차는 다음과 같다. 생강, 생강은 항염증 특성으로 가장 효과적인 차이다. 게다가 몸의 해독을 돕는다. 생강차는 발성장애 치료에 이상적일 뿐만 아니라 다른 호흡기 질환에도 좋다. 카모마일, 카모마일은 진정작용, 살균작용과 함께 뛰어난 소화작용 효과를 가지고 있다. 아욱과 유칼립투스. 아욱에 함유된 물질은 자극을 줄여주고 유칼립투스는 호흡기 통로를 깨끗하게 해준다. 가글. 발성 장애를 치료하기 위해 하는 가글링은 가글을 할 때 목 구멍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가글은 이 분 동안 부드럽게 지속하고 하루에 세 번 해야 한다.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데 가장 좋은 가글 옵션은 아래와 같다. 베이킹소다, 소금, 꿀, 따뜻한 물 한 컵에 각 재료 일 큰술을 섞는다. 레몬, 레몬 두 개에서 갓 짜낸 레몬즙을 사용한다.
사르비아와 차전초이 허브들을 차처럼 준비하여 가글링하는 데 사용한다. 주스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또 다른 좋은 방법 중 하나는 규칙적으로 주스를 마시는 것이다. 매일 아침 이전에 주스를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한다. 주스를 마심으로써 더 많은 과일과 야채를 섭취하는 데 도움이 된다. 주스는 첨가물이 없고 신선해야 한다. 그래야 설탕의 첨가를 피할 수 있고 치료 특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 발성장애를 치료하는 데 있어 가장 효과적인 주스는 다음과 같다. 파인애플, 성대에 있는 조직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당근, 당근은 호흡기 질환을 치료하는 데 유용하다. 양배추, 목의 자극을 완화시킨다. 또 당근 주스와 함께 발성장애 발생 시 생길 수 있는 불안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완 운동 선택한 치료 방법과 상관없이 이완 운동은 발성장애에 도움을 주는 추가적 치료법이다. 이완 운동은 매일 오 분 동안 해야 한다. 고개를 들거나 숙인다. 머리를 좌우로 움직인다. 어깨를 앞뒤로 돌린다. 팔을 원을 그리며 움직인다. 호흡 기법 성대 부위를 강화하기 위해 호흡 기법을 시도할 수 있다. 숨을 십 초 동안 들이마신다. 십 초 정도 숨을 참는다. 천천히 십 초 동안 숨을 내쉰다. 호흡 기법을 할 때는 진정되고 안정된 상태에서 진행해야 한다. 적어도 다섯 번 반복한다. 마지막으로 풍선껌을 부는 것도 목을 튼튼하게 하는 재미있고 유익한 방법 중 하나이다.